할렐루야! 언제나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정말 다운되는 날이 있잖아요. 제가 신앙의 초창기를 보면 up down up down 그게 정말 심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신앙이 성장하면서 이런 기복이 이제 심하지 않죠. 그리고 한번 다운돼도 이렇게 금방 회복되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제가 지난주에 조금 다운되는 그런 것들을 경험했어요. 그러면서 왜 그런 것들이 경험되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저 가운데 일하고 계시거든요. 제가 이제 성장의 진통을 겪다 보니까 그런 다운되는 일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그 다운되는 것에서 회복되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했어요. 특별히 말씀을 좀 많이 받고요. 보통 이제 회복되려면 말씀과 기도 또 찬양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저는 말씀을 참 많이 보고 했는데 그래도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의 그 일하심 가운데 제가 아직 소화가 안 돼서 <laughs> 그래서 회복이 안 돼서 금요일이었는데 그때는요. 금요일은 금요 철야를 가는 날이에요. 그런데 금요 철야 갈 기력이 없는 거예요. 저는 다운될 때 이제 감정이 막 다운된다기보다는 이제 몸에 기력이 없어요. 너무 기력이 없고 처지고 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금요 철야 가려면 이제 힘을 내서 가야 되는데 아이들도 챙겨야 되고 너무너무 힘이 없어서 이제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금요 철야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 안에 막 타협하고 싶은 생각도 드는 거예요. 온라인 예배를 드릴까 이러면서요. 그래 이제 막 그런 갈등 가운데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더라고요. 뭐였냐면 하박국 3장 17에서 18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요. 하박국 선지자는 아무것도 없는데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고 기뻐하겠다고 그렇게 마음을 먹는데, 나는 다 가졌는데 다 있고 불편함 없는데 다 충분한데 내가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지 못할 이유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해야 되겠다. 하나님, 저 주님 계시니 기뻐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마음을 먹었어요. 결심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상하게 있잖아요. 그 결심한 이후부터 있잖아요. 제게 막 힘이 생기는 거예요. 누워있다가 점점 점점 주변을 정리할 힘이 생겼고요. 또 아이들을 챙길 힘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금요 철야에 갈 수 있었어요. 제가 이 결심이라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심하는 거, 그러니까 순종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그 은혜들을 참 많이 경험했던 것 같아요. 이번도 그런 일인데요. 이 말씀 앞에 이제 하박국 선지자처럼 그렇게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결심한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은 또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정말 다운될 때 있으시잖아요. 그랬을 때 이 말씀이 혹시 생각나신다면 정말 우리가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기로 그냥 결심 한번 해봐요. 그냥 기뻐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한번 먹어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결심 가운데 정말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드려요. 이번에도 또 정말 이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